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x four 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와 어, 프로모션 할인 견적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어, 즉시 출고 가능한 x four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고요. 어, 문제는 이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어, 매번 바뀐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요즘에 어, 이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외에도 취소차 재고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취소차 재고들은 이런 지금 리스트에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문의를 주시면 어, 그때그때 저희가 확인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재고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근데 이게 매번 다르기 때문에 뭐 오늘 이렇게 많다고 해도 내일도 이렇게 똑같이 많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딜러사별로 이렇게 저희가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는 재고들 사이에서도 똑같은 거라도 어, 이제 프로모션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지금 조-, 견적 조건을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으로 했는데, 이 조건을 다르게 하면은, 어, 캐피탈마다 저렴한 캐피탈 순서가 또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어떤 그 견적 조건으로 할지를 먼저 정하시고, 그 견적 조건으로 했을 때 어느 캐피탈이 저렴하구나 이런 걸 좀 알고 계시면 좋고, 다음으로 이제 딜러사별로 이제 프로모션과, 어, 재고가 다르다 보니까 이번 달에 출고 가능한 이제 재고가 어디에 있는지, 어느 딜러사에 있는지, 그리고 그쪽으로 했을 때 프로모션과 견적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럼 이십 디부터 보겠습니다. 아까 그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지금 제가 할인을 알아보니까 육백오십 정도 하는데, 여기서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가 됩니다. 왜냐면, 어, 지금 할인이 뭐 좀 좋은 데가 뭐 칠백, 팔백까지 간다. 근데 그쪽에 출고 가능한 재고가 없다. 아니면, 어, 그렇게 할인을 받으려면 특정 캐피탈로 진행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묶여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묶여 있으면, 묶여 있는 경우는 이제 프로모션이 많아도, 어, 전체적인 이 견적 자체가 비싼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할인 금액만 보는 거는, 어, 크게 의미가 없다. 최종적인 견적이 저렴해야 진짜 저렴한 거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렇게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이고, 다른 모델도 보겠습니다. 이십 아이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게 리스와 장기 렌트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 본인에게 좀 유리한 걸 선택하시면 되는데, 어, 수입차는 그래도 렌트보다는 리스로 출고하는 경우가, 어, 훨씬 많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십 아이 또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아이도 지금 천사백 정도 되고, 여기서 뭐 보니까 뭐 제휴 캐피탈, 특정 캐피탈로 하면, 어, 좀 더 할인이 된다고 하긴 하는데, 어, 그쪽이 조금 더 견적이 비싸기 때문에, 어, 비쌀 수도 있고 쌀 수도 있고 이거는 조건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어, 그때그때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요즘에는 제휴 캐피탈이라 그래서 무조건 비싸고 이런 건 없어요. 예전에는 제휴 캐피탈이면 무조건 비쌌는데 요즘엔 또 그런 게, 어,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반드시 비교를 해 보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어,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